한섬아,
예, 장군.
네가 빠져나가야겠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나를 발구하고 동료들을 팔아라. 그리만 하면 너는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이다.
어찌 그리 못할 짓을 시키십니까? 우리 깨끗하게 죽읍시다.
우리 살자. 뜻을 세웠으니 뜻을 펼쳐야 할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광재나 다른 아이들을 시키십시오.
한섬아, 명령이다.
장군. 상관이고 동료고 다 팔아먹고 혼자 살아남은 놈이니 개차반이래야 말이 되지 않겠는가.
아프셨겠소. 그리 본심을 숨기고 거짓으로 살았으니
뭐 거짓이 한둘이었겠나. 우리 집에 수천 마지기 땅 있다는 것도 거짓일세.
내 모를 줄 알았소?
금송아지 열두 마리 있다는 것도 거짓일세.
내 그걸 믿을 줄 아셨소?
호강시켜준다는 말은 참말일세.
그런 말 하지 마시오. 궁녀가 어찌 딴 사내를 볼 수 있겠소.
세상이 바뀔 걸세. 그 임자. 그 임자는 이름이 어떻게 되나?
남 이름은 뭐하러 묻소?
<laughs> 그럼 집은 어디요?
됐소. 그냥 걷기나 하시오.
이 사람.
여길 벗어나면은 혼례 치르고 머리 올려줌세.
아, 못하는 소리가 없어 정말.
내 비록 가진 게 없어 번듯하게는 못 살겠지만 반듯하게는 살 걸세.
살이나 빼시오. 그리 미련하게 생겨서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소?
아니 이게 살처럼 보여도 실은 다 이게 근육이라니까. 이 마, 만져보시오. 어? 어? 만져봐.
무엄하오. 마마님 보시는데
어? 아, 안 주무시나?
눈이 또랑또랑하시오.
<clears throat> 마마, 오늘은 어찌 옷도 안 취하십니까? <laughs> 아니 근데 그 이름이 뭐냐니까.
그쪽 이름은 왜 한섬이요?
한 끼에 쌀 한 섬씩 먹는 부자대라고 지어주신 이름이라네. 아니 근데 이름이 뭐냐니까. 그 사람 참 통성명 한 번 하기 되게 힘드네.
네, 이름은
이봐! 이보게! 안 돼! 안 돼! 이보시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봐! 안 돼!
말, 말을
이봐! 이봐!
엄마 말을
살 수 있어. 어? 여기까지 왔잖아. 살 수 있잖아. 이봐!
내, 내 이름 아,
살 수 있다니까.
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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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봐! 이봐! 아! 이봐! 내가 호강시켜준다고 했잖아! 안 돼! 이봐! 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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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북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 그곳으로 가고 있는 듯 싶습니다.
그곳이 어딘데요?
예전에 수군했을 때 바다로 이어지는 계곡을 본 적이 있습니다.
봐라 이놈아. 배산 임수야. 어? 뒤에는 그냥 산이 딱 버티고 있고 말이야. 앞에는 물이 쫙 펼쳐져 있고. <laughs> 어, 니나 되니까 이런 명당자리 잡아주는 거야. 대길이놈 같으면 잡아주겠냐?
에? 너니까 더 주는 거야 이놈아. 에? 그러니까 저승 갈 때 노잣돈 아끼지 말고 팍팍 써. 에? 만두야 걱정하지 마. 한영 올라가거든. 애들 모아서 꼭 네 왼수 갚아줄게. 은혜는 못 갚아도 원수는 꼭 갚는 게 천지호야. 알아? 이천지호!
제주로 갔으니 이제 원손도 죽은 것인가?
잘 지냈느냐?
간만이요.
말버릇은 여전하구나.
얘는 어쩐 일이쇼?
원손을 이리 넘기고 편히 죽거라.
말버릇 여전하쇼.
상관에게 예의가 없구나.
멈춰라!
장군! 무고한가? 무고해 보이십니까?
와줘서 고맙다. 찾아가 죽이는 수고를 덜었구나.
이제 그만하게. 전장을 함께 누빈 벗들 아닌가?
벗이라. 자네가 나를 친구로 생각했던가? 항상 발 아래로 보고 나에게 명령을 하지 않았던가?
더우면 목을 취하겠네.
내 목숨 한 번 구했다고 내 목이 네 것인 줄 아느냐?
먼저 가거라.